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누나입니다. 10월 5일 화요일 아침, 우리가 잠든 사이 밤새 미국 증시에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뉴욕 증시가 미국 내 부채 한도 협상의 난항이 지속되고 기술주가 조정장에 진입했다는 평가가 이어지면서 이렇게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날 뉴욕 증시는 유가 상승 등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 미국 채금리 상승 속 기술주 부진, 부채 한도를 둘러싼 정치적 불확실성 지속 등에 따라 모두 다 하락하는 방향이 나타났네요. 다우지수가 마이너스 0.94% 하락을 했고 S&P 500 지수 마이너스 1.3%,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2.14% 급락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고조된 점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지난 1일 발표된 미국 8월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30년 만에 가장 큰 폭의 상승세를 기록한 데 이어 이날 국제유가가 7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인플레이션 우려가 고조되는 모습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석유 수출국 기구와 이에 동조하는 러시아 등 비오펙 회원국, 이른바 오펙 플러스가 이날 대규모 증산 기대와 달리 오는 11월에도 기존 증산 속도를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WTI 가격은 2% 이상 오르면서 배럴당 77.62달러에 마감했고 브렌트유 가격도 배럴당 82달러까지 급등했습니다. 미 국채금리 상승 우려 속 주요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인 점이 이 증시에서 아주 크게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는데요. 미 10년물 국채금리가 장 초반 재차 1.5% 선을 넘어서기도 하는 등 상승 우려가 지속되는 모습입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이 한꺼번에 나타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논쟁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9월 비농업 고용지표에 주목하는 모습인데요. 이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페이스북, 넷플릭스 등 주요 기술주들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주 발표되는 9월 비농업 고용지표에 주목하는 모습이 이 수치에 따라서 페드가 그동안 발표한 통화정책 행보에 대한 평가가 달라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채 한도를 둘러싼 정치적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는 점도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민주당이 부채 한도를 상향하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지만 공화당 반대에 부딪혔으며 내부에서도 마찰을 빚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은 이날 공화당이 부채 한도 협상에서 협조하지 않고 있다며 무모하고 위험한 행동이라고 맹비난했으며 진보 성향 민주당 의원들은 인프라 투자안보다 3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사회 지출안을 먼저 승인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중도 성향 의원들은 1조 5천억 달러 이상은 안 된다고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 재무부가 부채 한도 상향이나 유예 시한을 10월 18일로 못 박고 있어 시한까지 사태가 해결되지 않을 경우 우려가 더욱 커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헝다그룹 우려도 지속되는 모습인데요. 중국 부동산 업체 헝다그룹은 계열사 지분 매각으로 400억 홍콩달러 규모의 자금을 확보했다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이날 홍콩 거래소에서 거래가 정지됐습니다. 이날 국제유가는요, 이 오펙 플러스 증산 규모 유지 등의 2% 넘게 상승을 했고, WTI 11월 인도분 가격 전거래일 대비 1.74달러 플러스 2.29% 상승한 77.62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사실 에너지주들만 좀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이렇게 쉐브론 플러스 0.37%, 엑슨모빌 1.3%, 체사피크 에너지 4.12% 상승하는 흐름 나타났고, 대부분의 종목들이 크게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나스닥에서도 기술주들, 팡주들 죄다 큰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4%대까지 정말 큰 폭으로 조정받게 되었고요. 반면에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견고한 흐름이 나타나주고 있다라는 거 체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크가 어제도 또 좋은 흐름이 나타났는데요. 여기 보시면 머크 플러스 2.09% 그 전날에 이어서 또 이렇게 상승 흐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먹는 코로나19 치료제 임상시험 중간 분석 결과 코로나19 환자가 입원하거나 사망할 확률을 절반으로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나서 그 전날, 그 전장에서 큰 폭으로 오른 데 이어서 오늘장에도 2.14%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코로나19 백신 개발업체인 모더나랑 노바백스 하락했죠. 모더나 4.5% 가까이 급락을 했고, 아직 백신을 개발 중인 노바백스도 1.8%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치료제가 개발이 된다면 지금 현재 잘 가고 있던 백신 관련주들 분명히 휘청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 꼭 관련주 들고 계신 분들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또 머크를 비롯해서 이제 또다시 좀 치료제가 두각이 나타난다면 그쪽 흐름이 한번 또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한번 또 계속해서 이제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들 지켜보면서 공부해보면 좋겠습니다. 네, 미국장이 이러다 보니 우리 오늘장 오랜만에 또 연휴 이후에 시작된 장인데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죠. 그래도 너무 힘들 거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오히려 또 좀 그동안 계속 공부하고 버텼던 것처럼 이번을 또 기회 삼아서 분명히 좋아질 거라고 또 흐름 체크하면서 같이 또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따 12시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가지고 우리 같이 쫄지 말고 시장 상황 잘 체크하도록 해요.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